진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배 터지게 왕처럼 먹을 수 있어요.
구독자나 시청자분들께 되게 궁금해하신 게 많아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식단 부분이 있는데 키토 다이어트랑 간헐적 단식이랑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간헐적 단식은 우선 굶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게.
어.
굶는 거고, 왜 굶는, 굶는 게 좋냐면 고, 인슐린이에요. 인슐린을, 인슐린에 대한 호르몬을 최대한으로 제로로 맞추는 게 포인트예요.
아, 이,
근데 제로로 맞췄을 때 아름다운 현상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인슐린이 제로가 되면 체지방의 에너지를 쓸 수 있는 현상. 두 번째는 그 과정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육을 에너지로 안 쓰려고 성장 호르몬이 더 분비가 돼요. 그 두 가지. 그 두 가지 때문에 컨디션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지고 건강해지고 지방 빠지고 그리고 또 근육이 더 잘 자랄 수 있는 상황을 만들고 성장 호르몬이 더 분비되니까 그거예요. 키토는 탄수화물을 되게 비슷한 친척이에요, 둘이. 키토하고 간헐적 단식은. 왜 친척이냐면 키토는 또 인슐린을 최대한으로 안 높이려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낮춘 상태에서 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어서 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어서 대신 탄수화물 안 먹으면 또 에너지 소스가 필요해요. 거기서 지방에서 갖고 오는 거예요. fuel을, 기름, 차의 기름, 몸의 기름을 지방에서 갖고 오는 거죠. 지방이 올라가고 탄수화물이 내려갔을 때 인슐린이, 지방은 인슐린이 최대한으로 안 올라가요. 많이 안 올라가요. 탄수화물처럼. 그래서 인슐린이 계속 유지가 됐을 때는 똑같이 지방을 에너지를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현상. 그리고 지방 위주로 식사를 했을 때는 간에서 키톤이라는 걸 만들어요. 그래서 키톤이 지방의 에너지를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 시그널이에요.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키토의 장점은 또 뭐냐? 근육이 진짜 빵빵해져요. 다이어트 하실 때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공감하실 게 근육이 죽어요.
맞아요.
두 번째, 펌프가 잘 안 돼요. 근데 키토는 근육이 항상 빵빵해요. 왜냐하면 지방 섭취가 높아서 고칼로리예요. 칼로리를 줄일 필요가 없는 다이어트예요. 두 번째, 키토를 먹으면서 소금을 꼭 많이 챙겨 먹어야 되기 때문에 소금 때문에 펌핑이 항상 좋아요.
음.
예, 그런데 간헐적 단식과 키토를 같이 했을 때는 대박인 게
음.
차에서 차에다가 완전히 터보 차지를, 터보를 되게 큰 거를 다른 느낌이에요. 훨씬 빨리 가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다이어트를 하시는 목적이면 간헐적 단식을 해- 먼저 해보시고 그거에 대한 좀 적응이 되셨으면 키토를 꼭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느끼는 이 대박의 에너지를 꼭 느끼셔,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간헐적 단식이라는 건 하루에 그 굶는 시간을 몇 시간 정도로 제한을?
이제 열두 시간부터 이제 몸에서는, 어, 체지방을 조금씩 분비를 시켜요. 근데 열두 시간 공복부터, 근데 마지막 끼니 먹었을 때부터 열두 시간. 근데 열두 시간 안에는 당연히 칼로리가 있는 거는 아예 먹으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열두 시간부터 조금씩 분비가 일어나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분비가 더 커져요. 그 뜻은 뭐냐? 그러면 열두 시, 열두 시에서부터 열여섯 시간까지는 예를 들어서 뭐 이십 퍼센트라고 치면 열여섯 시간에서 또 열여덟 시간까지는 또 사십 퍼센트. 분비가 점점 많아져요. 그래서 공복 상태가 길면 길수록 좋은데 초보, 처음 하시는 분들은 힘드니까 열두 시간부터 시작해서 조금 조금씩 늘리는 거죠. 그래서 저처럼 스물세 시간을 공복하고 하루에 한 끼를 먹는 이제 스타일로 가면 일일 일식이죠.
일일 일식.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일일 일식의 포인트는 뭐냐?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진짜 <laughs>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먹어야 될 양이 이천오백에서 삼천 칼로리예요.
아,
그러면 하루에 한 끼 이천오백에서 삼천 칼로리를 먹는다고 쳐요. 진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배 터지게 왕처럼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단점은 이제 살짝 배고프고, 배고플 수 있고 허기워질 수 있는데 그거를 심리라는 거를 아, 이제 이해를 하신다면 되게 참기가 쉬워져요. 예, 근데 이제 처음 초보, 처음 시도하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추천을 안 하죠. 열두 시간부터 천천히 이제 제 레벨까지 올라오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매니저님께서 하시는 그 키토 다이어트의 그 식단 구성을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네.
키토.
하루에 한 끼를 저는 먹는데 스물세 시간, 어, 공복 상태에서 단식을 하루에 한 끼를 이제 제가 일 끝나고 집에 가서 저녁 아홉 시 정도쯤에 먹어요. 근데, 어, 제가 주로 삼겹살하고 오리구이, 단백질은, 단백질하고 지방을 삼겹살하고 오리구이에서 두 개에서 왔다 갔다 병행을 해요. 왜 병행을 하냐면 삼겹살만 먹으면, 어, 조금 이제 동물성 지방이니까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다는 게 제 개인적으로 느낀 거예요. 이게 답은 아니에요. 이게 이론적으로는 동물성 지방이 당연히 이제 식물성 지방이 이제 그 이론이 많아요. 근데 디베이트가 많은데 제가 느끼기에 삼겹살을 매일 먹었을 때는 살짝 제 심장에 무리가 가는 걸 느껴요. 근데 오리구이를 먹었을 때는 제 심장에 무리가 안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먹어요. 하루는 삼겹살, 하루는 오리구이. 근데 거기서 지방과 단백질 비율이 어떻게 되냐면, 어, 지방이 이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사이예요. 그리고, 어, 단백질은 백 그램에서 한 팔십 그램 사이예요.
어,
예, 그러니까 지방과 단백질이 이 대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근데 단백질 생각보다 많이 안 드시네요.
아, 그거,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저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단백질을 하루에 삼백 그램을 먹었는데요.
팔십에서 백 그램 정도. 어,
예, 제가 단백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keto를 하면서 뭐를 배웠냐면 어, 진짜로 단백질이 많이 필요 없다는 거를 느꼈어요. 대신 다른 영양소에서 갖고 온다면.
음,
근데 당연히 모든 바디빌더 운동하시는 분들께서 고단백질, 저지방, 저탄수화물 먹으면 당연히 단백질이 높아야죠. 왜냐면 영양소가 어디서는 노- 갖고 와야 되잖아요.
아,
어디선 칼로리를 채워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단백질을 내리고 만약 지방도 올려주고 탄수화물도 알맞게 먹어준다면 꼭 단백질을 많이 먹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삼겹살이랑 오리고기를 드시고,
네. 탄수화물은 이제 제가 어디서 갖고 오냐면요. 탄수화물은 오십, 삼십 그램에서 지금은 다이어트라서 삼십 그램까지 내려갈 때가 있어요. 삼십 그램에서 칠십오 그램을 왔다 갔다 하는데 어디서 갖고 오냐면 어, 견과류 바 같은 거 있죠.
네.
예, 견과류 바, 뭐 카인드가 있어요. 미국에선 카인드 바가 있어요. 그게 견과류하고 초콜릿 살짝 덮여서 근데 섬유질이 많고 지방이 또 높아요.
음,
거기서 이제 어, 섬유질이 높고 이제 거기서 섭취하고 그리고 저를 개인적으로 이제 키토빵을 키토 쿠키를 만들어 주시는 분이 있어요. 키토 쿠키나 키, 키토빵이 뭐냐면 아몬드 가루를 이용해서 밀가루 대신 아몬드 가루를 이용해서 탄수화물이 최대한으로 낮아서 섬유질 위주예요.
오.
음,
지방과 섬유질 위주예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그거랑 이제 아몬드 우유, 설탕이 없는 아몬드 우유랑 같이 먹어요.
어,
간헐적 단식이랑 keto를 형님 영상이나 이제 형님 영상을 보시면서 어 지금 얘기 좋은 점을 얘기했어요.
음, 음,
그러면 구독자 입장에서 어 한번 해봐야 되겠다 지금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근데 어 예를 들어서 칼로리 설정을 하는 부분이 아마 구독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건데 한국은 body fat이나 뭐 인바디 같은 걸 재서 헬스장에 가면 쉽게 잴 수 있잖아요.
음, 음, 좋네. 오케이,
그러면 내 그 메인터넌스, 그 유지 칼로리가 나와요. 그 데이터에.
오케이, 오케이.
네, 맞아요.
그러면 그걸로 칼로리를 시작을 하면 되는지 keto와
음,
어, 질문 좋다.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진짜 좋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뭐 keto나 간헐적 단식은 이번 다이어트 때 제가 형이 얘기해 준 대로 해봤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간헐적 단식에 대한 그런 이제 효과는 제가 이제 알았어요.
음,
그리고 저도 이제 그걸로 풀어갈 건데 keto를 안 해봤기 때문에 칼로리 설정을 단, 어, 탄수화물 먹을 때랑 똑같이 해서 하면 되는지.
음. 우선은 기본 칼로리를 시작해봐서 몸의 변화를 보고 음. 거기서 예를 들어서 근손실이 있으면 칼로리를 조금 올리고 만약 근손실이 없으면서 지방이 빠지고 있으면 가만히 놔두고, 그러니까 항상 자기의 몸을 보고 판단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음,
근데 이게 포인트더라고.
반응이?
이게 포인트 뭐가 뭐냐면 간헐적 단식을 할 때나 keto를 할 때나 몸이 적응할 시간을 줘야 돼.
네.
첫 일, 이 주는 첫 삼 주까지는 그 근손실이 없을 수가 없어.
음, 네.
과학적으로. 근데 왜 근손실이냐면 몸이 적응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근데 적응을 했을 때부터는 근손실이 없고 근, 근육이 원래 증가하는 걸 느낄, 느낄 수 있어.
음,
그러니까 모든 거를 새로운 걸 시작하면 첫 번째, 제대로 알고 제대로 된 방법을 apply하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끈기를 가지고 조금 long-term으로 끝까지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대충 해서는 당연히 근손실이 있을 거고, 아, 이거 나한테 안 맞아, 이거 해보니까 아니야. 근데 당연히 뭔가를 했을 때 일, 이 주하고는 결과를 날 수가 없지. 그래서 모든 걸 새로운 걸 시도할 때는 나는 개인적으로 삼 개월은 꼭 해야 된다고 봐.
삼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예.
그러면 저도 석 달, 네, 삼 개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꼭 해보세요. 꼭 해보세요. 예, 진짜 해보세요. 이 친구는 또 지금은 또 야채만 먹어, 육 개월 동안.
어.
그러니까 야채를 먹으면서 다음, 다음 주에 엔피씨, 어, 이제 바디빌딩 시합을 뛰어요.